문학산 자락, 푸른 나무에 안긴 수영장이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연수 구민들의 여름 쉼터가 되었던 곳. 이제 추억 속으로 사라질 인천 최초의 수영장 청학풀장의 마지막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즐길 수 있는 여름 피서지 자체가 몇 없던 시절에 탄생해 꾸준히 도심 속 피서지로 각광받았던 청학풀장. 지난 유월 삼일 오십 년의 시간을 역사로 남기고 지역 주민들의 쉼터가 문을 닫았습니다. 부모님의 손을 꼭 붙잡고 갔던 곳을 내 아이와 갈 수 있었던 청학풀장엔 많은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청학풀장 김세훈 대표가 안내에 나서는데요.
어, 요 위가 바로 수영장인데요. 어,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지금은 물도 손님도 없지만 한때는 웃음 가득했던 파란 수영장이 우리를 반깁니다.
여기는 여기서 내가 이 자리에서 어, 그 당시엔 어, 무엇을 할까 생각, 이제 한 사업은 해야 되겠는데 어떤 걸 할까. 그 당시에 제가 그 제이 한강교 거기 옆에 육, 어, 폭, 인공 폭포에서 그 앞동네에 그 냉천이 있다는 약수물에서 물 꼈는다는 그 얘기를 듣고 가보니까 여기도 우리 약수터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우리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이거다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노인까지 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렇게 해서 이제 수영장이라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청학풀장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유연함으로 오십 년을 버텼습니다.
아, 제가 처음에 수영장을 만들게 된 동기가 아, 이제 남에게 어떤 게 있다 그러면 꼭 가보는 그 습관이 있어서 제가 그 제이 한강교 지나자마자 그 옆으로 이제 김포 가는 쪽에 바로 옆에 인공 폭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당시에 그 본 기억이 있어서 이 폭포하고 이제 여기서 연못을 해서 그런 오리라든가 이 동물들을 이 도예지 아이들이 실제로 그림에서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볼 수 있게끔 어 이제 제가 하게 해서 그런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그때 당시 피서를 할 수 있는 근교 휴양시설은 송도 해수욕장밖에 없었습니다. 하루에 이삼만 명이 보통이었고 주말에는 오만 명까지 오는 곳이었죠. 김세훈 전 대표는 송도 해수욕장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 시설을 만든다면 이백 명 정도 수영장에 방문할 거라 예상했다고 합니다. 개장 첫날에는 고작 세 명의 손님만 왔지만 점점 입소문이 퍼져 일주일 만에 천 명이 방문하는 기염을 토했죠.
어, 수영장 처음에 육십구 년도 어, 팔월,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팔월 이일 날 세 명이 왔습니다. 이제 이거 홍보가 되질 않아서. 근데 저는 그래서 그때 동인천 지하, 지하도가 그때 막 이제 개통할 때예요. 거기서 서서 제가 전단지도 이렇게 내가 나눠주고, 그땐 송도 유원지가 이만 명, 뭐 삼만 명, 주일날, 토요일날, 주일날은 오만 명까지 와서 앉을, 뭐 버글버글 했는데, 아, 근데 여기가 새로 생겼다니까 사람들이 호기심이 나서 한번 와서 보곤 참 좋다. 아, 그래서 거기에 없는 거를 우리가 여기 가지고 있으니까 복잡하지 않고 또 물 깨끗하고 모든 게 그러니까 입으로 입으로 선전이 돼가지고 한 일주일 만에 한 칠팔백 명, 여기 앉을 자리가 없을 만큼 꽉 찼습니다.
인천 최초의 수영장인 만큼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저 약수터에서 물탱크에서 이제 물을 해가지고 실사가 되니까 여기서 설거지도 하고 뭐 물도, 저기는 이제 그 수돗물이 이제 무조건 밤새도록 닿는 거고, 이쪽에도 이제 그렇게 해서,
시설 허가를 내려고 할 때 수영장이란 개념이 없어 인천광역시 위생과에선 공중목욕탕으로 개장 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렇게 인천 최초의 수영장이 탄생했습니다.
예, 여기를, 여기를 이제 산이 이렇게 됐는데 이 앞에 이제 댐을 쌓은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걸 그 당시에 그걸 전부 다, 어, 곡괭이로 니아까로 전부 다 이걸 메꾼 겁니다.
오십 년 동안 연수구민들의 여름 쉼터가 되었던 곳이니만큼 담겨있는 추억도 많습니다.
여기서 가족들이 와가지고 오셔가지고서 이제 이 자리를 이렇게 펴놓고, 그러면 온 가족들이 이제 처음에는 여기 들어오시려면 새벽, 제가 새벽 기도 갈 때 보면 네 시 반부터 줄을 서요. 여기서 자리를 잡아놓고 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오시면 여기서 이제 돗자리 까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부스타 해놓고, 어, 식사, 아침부터 아침 식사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또 같이 고기도 구워 잡수고, 어, 여기는 저 위에 보면 약수터가 있습니다. 약수터에서 물을 이렇게 호스를 연결시켜 가지고 여기서 물을 틀, 여기서 물이 계속 나와 가지고 여기서 식사하시고 여기서 그릇 닦고 뭐 국 끓이려면 여기서 물을 쏘가지고 물 잡수고 하는 이런 장소였습니다. 여기는요.
여기가 양어장 할 적에, 양어장 할 때 여기가 저희 조부님이 어, 치어, 가장 갓 나온 어, 치어를 여기서 길러가지고 일 년 동안 길러서 이쪽으로 내보낸 어, 치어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영화 풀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물탱크인데요. 저기도요. 어, 저기도 어, 물탱크에서 이제 다 모든 게 물들이 다 물탱크로 들어가죠. 들어가가지고 이제 여기가 이제 차면은 이 물을 갖다 좀 물탱크에다 집어넣고, 어, 뭔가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어, 이 수영장은, 어, 물이 깨끗해야 되고 안전해야 되고 또 이 주위 환경이 또 깨끗해야 되고 화장실을 깨끗하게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음, 어린아이들이 우린, 어, 어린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어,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수영장 주변은 전부 다 카페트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넘어 하더라도 넘어지지 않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믿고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는 성인 풀장, 저기는 삼 세, 사 세, 육, 어, 사, 삼 세부터 저기는 육 세, 칠 세, 팔 세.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유아풀, 영아풀, 성인풀 세 곳으로 이루어진 제법 규모 있는 풀장이 된 청학풀장은 취사 등 야영도 가능해 수영장에 오려는 가족 손님들이 길게 줄을 서는 진풍경이 해마다 벌어지곤 했습니다. 약수를 이용해 매일 물을 받아 깨끗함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던 청학풀장.
여기 이제 비가 많이 오면은 여기가 물이 가득 차가지고 이쪽으로 또 위에도 저 위에도 약수가 있고요.
인건비, 경영난 등 복합적인 이유로 청학풀장은 사라졌지만 앞으로 인천광역시는 이곳에 사업비 약 백억 원을 투입해 청솔공원으로 조성하여 청학풀장의 뒤를 이어 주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명소로 만든다고 합니다.
좀 아쉬워요. 왜냐하면 이제 저는 이제 아이들이 다 커서 갈 일은 없는데 요새 보면은 제가 여기서 보면 해마다 그 젊은 엄마들이 아이를 데리고 굉장히 많이 와요, 여기를. 근데 다른 데 이제 뭐 이렇게 물 받아놓고 하는 풀장 같은 거 내가 봤거든요. 되게 많이 생겼더라고. 근데 그런 거하고 완전히 틀리죠. 그게 이제 그런 많이 아쉽죠.
많이 아쉽고 그러시겠어요. 어, 추억들이 많이 깃들어
그렇죠. 아.
예, 저는 청학 유치원을 이 년 동안 나와서 매년 여름에 저희 가족들이나 또 친척들이 인천에 놀러 왔을 때 항상 매년 갔던 곳이거든요. 거기서 또 핫도그도 먹으면서 또 예전에 막 또 친척들이랑 같이 물놀이도 하고 물장구도 치면서 그런 추억이 많았던 곳인데 이렇게 없어진다고 하니 너무 섭섭하고 또 많이 아쉽고 하네요.
오십 년 동안 연수구민들의 여름 쉼터가 되었던 청학풀장. 일평생 청학풀장을 지켰던 김세훈 대표의 마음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그런 뭐 모임에서라든가, 아, 그럼 참 내가 우리 아이, 아이들하고 요 청학풀장 갔다 왔다. 그래서 거기서도 고기 구워 먹고 그랬다. 그런 걸 이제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그러면 그 한 우리 인천 시민들이 그 가족들이 여기 와서 휴식처로 또 여기서 어, 함께 어, 즐겼다는 거, 그런 좋은 추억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러한 청학풀장이 이제 사라지지만 아, 그런 좋은, 좋은 추억거리가, 좋은 추억의 장소가 남았으면 합니다.
인천 최초의 수영장 청학풀장은 역사 속에서 또 사람들의 추억 속에서 영원할 것입니다.